혹시 당신도 인정 중독에 걸려 있지는 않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소셜미디어를 확인하고 좋아요 개수에 기분이 오르락내리락하는 하루. 상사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영혼 없는 리액션을 하고 단체 채팅방에서 소외되지 않기 위해 관심도 없는 주제에 억지로 끼어드는 오후. 그리고 잠들기 전까지 오늘 내가 뱉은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를 곱씹으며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했을까 전전긍긍하는 밤. 우리는 마치 거대한 오디션 무대 위에 선 참가자처럼 살아갑니다. 부모님, 선생님, 상사, 친구, 심지어 얼굴도 모르는 온라인 속 사람들까지 수많은 심사위원 앞에서 괜찮은 사람, 유능한 사람, 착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기 위해 필사적으로 애씁니다. 우리는 내 인생의 주인공이라고 믿지만 사실은 타인의 인정이라는 목줄에 매여 끌려다니는 애완동물에 불과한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이 끝없는 오디션에 지쳐 번아웃이 오면 우리는 습관처럼 과거의 상처를 들춰냅니다. 내가 어릴 적에 그런 일을 겪지만 않았어도, 그때 그 사람만 만나지 않았어도 나는 원래 이런 성격이니까. 우리는 과거라는 안전한 동굴 속에 숨어 변화해야 할 현재의 과제로부터 도망칩니다. 우리는 트라우마라는 이름의 마법 주문을 외우며 자신의 나약함과 비겁함을 정당화합니다. 만약 이 모든 것이 당신의 뇌가 만들어낸 교묘한 인생의 거짓말이라면 어떨까요? 당신의 불행이 과거의 상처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그 상처를 필요로 하는 당신의 현재 목적 때문이라고 말하는 철학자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는 당신의 모든 고민은 단 한 가지, 인간관계의 문제이며 그 지긋지긋한 관계의 사슬을 끊어버릴 미움받을 용기만 있다면 당신은 오늘 당장 행복해질 수 있다고 선언합니다. 그의 이름은 알프레드 아들러. 그는 프로이트, 융과 함께 심리학의 3대 거장으로 불리지만 그의 사상은 너무나 혁명적이고 시대를 앞서갔기에 오랫동안 잊혔습니다. 하지만 21세기 관계에 지쳐 무너져 내린 현대인들은 마침내 그의 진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의 철학은 상처를 핥아주는 달콤한 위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안일한 자기 연민을 깨부수는 차가운 망치이자 당신을 진정한 자유로 이끄는 가장 용감하고도 근본적인 혁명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아들러, 즉 용기의 심리학과 함께 당신을 얽매고 있는 모든 거짓말과 환상으로부터 깨어나는 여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아들러 심리학의 가장 도발적인 선언, 트라우마는 존재하지 않는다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이 한마디는 지난 100년간 심리학의 상식이 되어온 프로이트의 원인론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프로이트의 원인론은 간단합니다. 과거의 원인이 현재의 결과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어린 시절의 학대 원인과 성인이 된 후에 대인기피증 결과를 낳는다는 식이죠. 이 관점은 매우 설득력 있게 들립니다. 우리는 우리의 문제를 과거 탓, 남 탓으로 돌릴 수 있는 편리한 알리바이를 얻게 되니까요. 나는 잘못 없어. 내 환경이, 내 과거가 나를 이렇게 만든 거야. 하지만 아들러는 이것이야말로 우리를 영원히 불행의 늪에 가두는 인생의 거짓말이라고 일갈합니다. 그는 과거의 경험이 현재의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이 우리의 모든 것을 결정하지는 않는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가 그 사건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을 어떤 목적을 위해 사용하느냐입니다. 이것이 바로 목적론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볼까요? 당신이 어린 시절 부모님에게 심하게 맞으며 자랐다고 합시다. 이것은 객관적인 과거의 사건입니다. 원인론의 관점에서는 이 충격적인 사건 때문에 당신이 지금 우울하고 사회에 적응하지 못한다고 설명할 것입니다. 하지만 목적론의 관점에서는 당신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이 부모님에게 맞고 자란 트라우마를 지금 어떤 목적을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까? 어쩌면 당신은 부모님과의 관계를 개선해야 하는 현재의 과제를 회피하기 위해 혹은 사회에 나가 실패하고 상처받는 것이 두려워서 그 과거의 상처를 방패 삼아 나는 아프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즉, 밖에 나가지 않겠다는 목적을 먼저 세우고 그 목적을 정당화하기 위한 수단으로 과거의 기억을 꺼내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고통이 가짜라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고통은 진짜입니다. 하지만 그 고통을 만들어낸 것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의 과제로부터 도망치려는 당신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목적론의 관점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동시에 엄청난 해방감을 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더 이상 과거의 노예가 아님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언제든 과거의 사건에 부여했던 낡고 비관적인 의미를 버리고 새롭고 건설적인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학대가 낳은 피해자라는 의미 대신 나는 그 끔찍한 경험을 딛고 일어선 생존자라는 새로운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 순간 과거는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는 족쇄가 아니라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디딤돌이 됩니다. 이것이 아들러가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용기, 과거로부터 독립할 용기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이미 완성된 소설이 아니라 지금 당신이 써내려가고 있는 한 편의 대하소설입니다. 다음 챕터의 내용은 오직 당신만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아들러 심리학의 심장부로 들어갑니다. 그는 단언합니다. 인간의 모든 고민은 예외 없이 전부 인간관계의 고민이다. 이 말을 처음 들으면 대부분 반문합니다. 돈이 없어서 괴로운데, 몸이 아파서 힘든데, 이게 어떻게 인간관계 문제란 말인가? 아들러의 통찰은 이렇습니다. 인간은 홀로 살 수 없는 사회적 존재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모든 가치 판단과 감정의 근원에는 타인이 존재합니다. 당신이 돈이 없어서 느끼는 비참함은 사실 돈이 많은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데서 오는 열등감이자 돈이 없으면 타인에게 무시당할 것이라는 두려움입니다. 만약 이 우주에 당신 혼자만 존재한다면 돈은 그저 종이 조각에 불과할 것입니다. 즉, 우리가 느끼는 열등감, 불안, 질투, 허영심 등 모든 부정적인 감정은 결국 인간관계라는 맥락 속에서만 생겨납니다. 아들러는 인간이 근본적으로 열등감을 느끼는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여기서 열등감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나아지고 싶다는 우월성의 추구를 위한 건강한 자극제입니다. 어제의 나보다 더 나은 내가 되려는 노력, 이것이야말로 인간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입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가 이 열등감을 잘못된 방식으로 다룰 때 발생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열등감을 핑계 삼아 인생의 과제로부터 도망칩니다. 나는 학벌이 안 좋아서 성공할 수 없어라고 말하는 사람은 사실 노력하기 싫다는 목적을 정당화하기 위해 학벌이라는 열등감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열등 콤플렉스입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값싼 우월감에 빠져 열등감을 감추려고 합니다. 권위 있는 사람과 친분이 있는 척하거나 명품으로 온몸을 휘감거나 자신의 불행을 과시하며 동정을 구하는 행위. 이 모든 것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할 용기가 없어서 나타나는 우월 콤플렉스입니다. 이 모든 콤플렉스의 근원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타인을 적으로 보고 인생을 경쟁으로 여기는 잘못된 태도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과 나를 비교하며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를 저울질합니다. 이 경쟁 구도 속에 있는 한 우리는 잠시 이겼을 때의 우월감과 졌을 때의 열등감 사이를 오가는 시소 게임을 평생 해야 합니다. 그곳에는 진정한 행복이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침내 아들러가 제시하는 가장 혁명적이고도 실천적인 해결책, 바로 과제의 분리와 마주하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를 모든 인간관계의 고통에서 해방시켜줄 단 하나의 열쇠입니다. 과제의 분리란 이것이 내 과제인지 아니면 타인의 과제인지를 명확하게 선을 긋고 타인의 과제에 함부로 개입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구분할까요? 그 선택이 가져온 결과를 최종적으로 누가 책임지는가를 생각하면 명확해집니다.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당신의 부모님이 당신의 결혼 상대를 마음에 들어 하지 않는다고 합시다. 당신은 부모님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아서 괴롭습니다. 여기서 누구와 결혼할 것인가는 누구의 과제일까요? 그것은 명백히 당신의 과제입니다. 당신이 선택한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며 그 결혼 생활의 결과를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당신 자신이니까요. 그렇다면 부모님의 과제는 무엇일까요? 당신의 선택을 받아들일지 말지는 온전히 부모님의 과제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부모님을 설득하려 해도 그들이 당신의 선택을 끝내 반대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이처럼 타인의 과제인 나에 대한 평가나 감정을 내가 어떻게든 통제할 수 있다고 착각하고 그것을 바꾸려고 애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마치 다른 사람의 말에 올라타서 그 말을 조종하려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말에만 올라탈 수 있습니다. 과제의 분리는 타인에게 무관심하라는 이기적인 가르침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불필요한 간섭과 기대를 거두고 상대방을 독립적인 인격체로 존중하는 최상의 관계 맺기 방식입니다.
부모는 아이를 믿고 그의 과제를 지켜봐 줄 수 있고, 연인은 서로의 삶의 방식을 존중하며 각자의 과제를 응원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제의 분리를 실천하기 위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미움받을 용기입니다. 내가 타인의 기대를 채워주는 삶을 그만두고 나의 신념에 따라 나의 길을 가기로 결심하는 순간 나에게 실망하고 나를 비난하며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반드시 나타나게 마련입니다. 그것이 설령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가족일지라도 말입니다. 아들러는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는 삶은 노예의 삶이다. 자유란 타인에게 미움받는 것이다. 누군가에게 미움을 받고 있다는 것은 당신이 당신의 자유를 행사하고 있다는 증거이자 당신이 당신의 방침에 따라 살고 있다는 훈장이다. 미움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을 미워할지 말지는 당신의 과제가 아니라 타인의 과제입니다. 당신이 신경 쓸 일이 아닙니다. 당신이 할 일은 그저 당신의 인생이라는 무대 위에서 당신만의 춤을 추는 것입니다. 관객이 박수를 치든 야유를 보내든 그것은 관객의 몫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타인과 선을 긋고 내 멋대로만 산다면 결국 사회 부적응자가 되어 고립되는 것은 아닐까요? 아들러는 단호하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과제의 분리는 인간관계의 종착역이 아니라 진정한 인간관계를 맺기 위한 출발점일 뿐입니다. 아들러 심리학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공동체 감각의 회복입니다. 공동체 감각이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타인을 적이나 경쟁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수평적인 관계에 있는 동료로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이 거대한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으며 어떤 식으로든 기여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는 것입니다. 아들러는 인간이 자신의 가치를 실감하는 유일한 순간은 바로 내가 이 공동체에 유용하다, 나는 누군가에게 공헌하고 있다고 느낄 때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인정욕구와 공헌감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타인에게 인정받으려는 노력은 결국 과제의 분리에 실패하고 타인의 시선에 종속되는 길로 이어집니다. 칭찬해주지 않으면 올바른 행동을 하지 않겠다, 벌주지 않으면 나쁜 행동을 하겠다는 식의 수직적인 관계에 머무르게 됩니다. 하지만 공헌감은 다릅니다.
그것은 타인의 평가와는 상관없이 내가 하는 행동 그 자체에서 가치를 찾는 것입니다. 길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는 행동을 생각해 봅시다. 인정받기 위해 줍는 사람은 누가 보지 않으면 줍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공동체에 기여한다는 마음으로 줍는 사람은 누가 보든 안 보든 상관없이 줍습니다. 그리고 그 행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나는 쓸모있는 존재라는 충만한 행복감을 느낍니다. 행복이란 바로 이 공헌감입니다. 그렇다면 이 공동체의 범위는 어디까지일까요? 아들러는 눈에 보이는 가족, 학교, 회사, 국가만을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공간을 초월하여 과거와 미래의 모든 인류, 나아가 동물, 식물, 무생물까지 포함하는 우주 전체를 하나의 공동체로 보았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관점은 우리에게 엄청난 위안과 용기를 줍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다니는 회사에서 따돌림을 당하고 상사에게 미움을 받는다고 해도 당신은 더 이상 세상이 끝난 것처럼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회사라는 작은 공동체에서는 내가 환영받지 못할지라도 나는 지구라는 더 큰 공동체, 우주라는 더 거대한 공동체에 소속되어 있으며 다른 방식으로 얼마든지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눈앞의 좁은 인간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더 넓은 세계와 연결되어 있다는 안정감을 얻게 됩니다. 이제 아들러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삶의 방식을 최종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여기를 진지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산 정상에 깃발을 꽂기 위한 등산에 비유합니다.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성공적인 은퇴라는 목표, 지점에 도달하기 전까지의 모든 과정은 그저 힘들고 고통스러운 준비 기간일 뿐입니다. 그들은 늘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합니다. 하지만 아들러는 인생이란 춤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춤은 어디론가 도달하기 위한 행위가 아닙니다. 춤을 추고 있는 그 순간순간이 바로 목적이자 완성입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스텝을 밟으며 춤을 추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즐겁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스텝을 밟았든 다음에 어떤 스텝을 밟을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지금 이 순간의 움직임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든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우리에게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지금 여기라는 찰나에만 빛을 비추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진지하고도 즐거운 춤을 추면 됩니다. 자, 이제 알프레드 아들러와 함께한 용기의 심리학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그의 철학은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을까요? 첫째, 당신의 불행은 당신의 과거 탓도 능력 탓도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당신이 변화하지 않기로 결심한 용기 부족 때문입니다. 하지만 용기는 근육과 같아서 지금부터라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습니다. 둘째, 당신의 모든 고민은 인간관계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그 복잡한 인간관계의 매듭을 푸는 열쇠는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과제의 분리입니다. 타인의 인생에 함부로 참견하지 말고 당신의 인생에만 집중하십시오. 셋째, 진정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미움받을 용기가 필요합니다. 누군가에게 미움받는 것은 당신이 비로소 당신 자신의 인생을 살기 시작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넷째, 행복은 타인의 인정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공헌하고 있다는 느낌에서 옵니다. 타인의 평가를 구걸하는 삶을 멈추고 그저 당신이 할 수 있는 작은 기여를 시작하십시오. 다섯째, 인생은 도달해야 할 선이 아니라 춤추듯 살아야 할 무수한 점들의 연속입니다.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지금 여기에 소중한 빛을 꺼뜨리지 마십시오. 아들러의 철학은 상처받은 내면 아이를 어루만져주는 부드러운 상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안일한 변명과 자기 연민을 박살내고 당신을 인생이라는 전쟁터의 주체적인 전사로 다시 세우는 강력하고도 현실적인 무기입니다. 이제 당신의 선택만이 남았습니다. 당신은 계속해서 과거의 유령에 얽매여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 갇혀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고 과제의 분리라는 칼을 들어 당신을 묶고 있던 모든 사슬을 끊어내고 자유로운 개인으로서 당당히 서시겠습니까? 아들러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누군가가 시작해야 한다. 다른 사람이 협력하든 안 하든 그것은 당신과 관계없다. 나의 제안은 이렇다. 당신부터 시작하라. 이제 당신의 춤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이 세상 단 하나뿐인 당신만의 춤을 말입니다.